아빠 팔이 부러졌어요. 어, 뭔 일이야. <laughs> 아, 아빠가 팔이 사고로 부러지셨네요. 손가락을 자주 움직이고 팔을 높이 들래요. <laughs> 근데 아들이 되게 신나 보이죠? 이 책은 제가 예전에 리딩 센터를 운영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만났던 저의 너무너무너무 소중한, 어, 리딩 버디였던 친구가 그 어머님께서 저한테 이 책을 선물해 주셨어요. 이 책을 자기가 네, 아들이 되게 좋아해서 추천한다고 하면서 저한테 선물해 주신 책인데 와, 진짜 대박! 이거 큐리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책도 한 세 번은 읽은 것 같아요. 아빠, 아빠가 개똥을 밟고 팔이, 어, 부러진 얘기를, 아, 이거 진짜 진짜 이 책 너무 재미있게 읽었어요. 저도 읽어보니까 참 얘기가 훈훈하고 <laughs> 유머가 넘쳐요. 그래서 이 책을 너무 좋아하길래 아빠가 빈털터리가 됐어요. 이 책도 시리즈라서 이 책도 같이 사줬거든요. 이 책은 좀 덜 좋아해요. 이 책은 그래도 한 두 번은 읽었는데 이거 진짜 대박. 이거 진짜 진짜 완전 강추. 이거 진짜 진짜 좋아하고 너무 재미있게 읽었어요. 아빠 팔이 부러졌어요. <laughs> 제목이 좀 그렇지만 개똥 밟고 넘어진 아빠와의 에피소드가 아주 코믹하고 또 따뜻해요. 이거 추천합니다. 네.